도영.
어, 사랑, 늦는다더니 일찍 왔네?
응. 나 이거 가져오느라고. 짠, 이거 봐라.
너 뭐야, 이게 뭐야? 너무 잼민이 같은데?
아, 왜 귀여운데? 어때? 너도 해볼래?
그래, 줘봐.
이야, 완전 잘 어울리는데?
아, 그래?
이거 절대 빼면 안 된다.
<laughs> 알았어, 절대 안 뺄게.
아, 배고프다. 밥 뭐 먹을래?
밥? 음, 너 먹고 싶은 거 먹을까?
진짜?
음, 그럼 생각하고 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밖에서 기다릴게.
사랑아.
어?
뭐 먹을지 정했어?
너 도영이야?
응, 나 아직 그럼 배고프다. 가자.
어, 어. 근데 있잖아, 도영아.
응?
너 뭔가 좀 낯설다?
그래? 왜?
뭔가 좀 건강해진 것 같달까?
그런가? 그래, 줘봐.
아, 어. 고마워.
아, 사랑아. 나 이따가 형들이랑 농구하러 갈 것 같아.
아, 유에스비? 그 오비와이비 교류전이 오늘이었나?
아니, 그거는 다음 주고 오늘은 되는 사람들끼리 하려고.
아, 그럼 대운동장에서 해?
응, 너는 수업 듣지?
응. 그럼 내가 끝나고 그쪽으로 갈까?
응, 좋아.
어? 어, 왔어?
아, 어, 도영이구나. 근데 농구하고 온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보다시피 축구하고 왔지.
아, 그랬나? 사커소울이지? 잘 하고 왔어?
응, 요새 선배들 많이 봐서 좋아.
오늘 우리 과 사람들이랑 한 건가?
아니, 오늘은 다른 과랑 대항전으로 했어. 오늘도 내가 다 했지.
<laughs> 멋진데.
그런데 너 이제 어디 가?
아, 나 과방 가서 과제 좀 하다 가려.
음, 그럼 먼저 가 있을래? 얼른 씻고 따라갈게.
아, 그래?
그럼 이따 봐.
응.
잘하고 있었어?
도영이지?
응, 나지.
그 바구니는 갑자기 어디서 났어?
이거? 원래 항상 여기 있었지. 소모임 물품 칸에.
아, 그렇긴 하지. 근데 혹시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아니? 왜?
어, 아니야. 그냥 좀 피곤해 보여서.
어우, 그러게 힘들긴 하다.
그치, 아무래도 하루에 운동을 세 탕을 뛴 건.
아니? 오늘은 에어드랍만 했는데?
아, 어, 그래. 사람 많이 왔어?
어, 게스트분도 몇 번 오셨어.
아, 진짜? 누구?
그 누나들 친구분들 다른 학교시래. 아, 과제는 잘 돼가?
아니, 하다가 중간에 막혔어.
왜, 뭔데? Stata?
음, 이거 수업 시간에 배운 것 같긴 한데 왜 안 되지?
그래? 봐봐.
이거 봐봐. 여기서 값이 이렇게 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마 각 변수에 지정된 값이 있을 거야. 잠시만. 여기 이게 값이거든.
아, 맞네.
응, 이대로 입력해서 한번 돌려봐. 아마 될 거야.
어? 된 것 같은데? 야, 진짜 고마워.
하다가 또 안 되는 거 있으면 연락해. 나 먼저 갈게.
아, 어, 그래. 내일 봐. 어, 여보세요?
너 끝났어?
응, 나 가는 중. 너 기숙사야?
어, 나 방금 들어왔지.
어, 나도 얼른 갈게.
아,
야, 근데 있잖아, 그 도영이 오늘 뭔가 좀 달라 보이더라.
어. 뭐야, 막 남자로 보이고 그래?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좀 다른 사람 같았어.
어, 그래? 걔도 막 너 의식해서 괜히 안 하던 짓 하는 거 아니야?
아, 몰라. 아마 내일 아침에 또 보긴 할 거야. 그때 한번 다시 보지 뭐.
야, 잘해봐.
아, 뭘 잘해보래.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니긴.
도영아.
어, 사랑아.
도영이 맞지?
응, 나 도영이잖아. 왜?
아니야. 오늘은 뭐 하고 있었어?
아, 나 그냥 책 읽고 있었어.
아, 우리 메타포에서 하는 거?
응, 이번에 메타포에서 시 한번 써보려고.
그렇구나. 우리 이제 들어갈까?
그래?
야, 도영아, 너 우산 있어?
어, 나 있어.
오, 다행이다.
자, 너 쓰고 가.
뭐야, 너는?
아, 나 어차피 오늘 어반베이스 여기서 해서 괜찮아.
아, 오늘 어반베이스구나. 고마워. 근데 그러면 답사는 어떡해? 비 오잖아.
일정이 바뀌었어. 오늘은 졸업하신 선배님이 특강해주신다고 해서 답사는 다음 주.
음, 그렇구나. 그럼 끝나면 연락해. 우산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이.
여자? 야, 도영아, 너 예뻐졌다.
음, 네가 더 예뻐.
아, 뭐래.
오늘 안건지 읽어봤어?
아, 어, 오늘 할 얘기 많아 보이던데.
응, 맞아. 오늘 사행전이랑 타학교 교류제랑 도서관 컨셉 논의랑.
아, 도서밤. 이건가? 이공이오 도시사회인의 밤 기획안?
응, 맞아. 드라이브에 올려놨더라.
아, 벌써 도서밤이라니. 이번에 선배님들 많이 오시면 좋겠다.
그니까. 아, 사랑아. 이따가 애들 술 마신다는데 같이 갈래?
아, 진짜? 너무 좋지.
그래. 그럼 먼저 가 있어. 나 과사 들렸다가 갈게.
과사무실? 왜?
아, 카메라 반납해야 돼서 우리 그때 홍보 영상 찍은 거.
음, 알았어. 그럼 애들이랑 먼저 가 있을게. 아, 어, 도영이구나. 맥주?
아니, 소맥.
아, 그래. 얼마나?
사랑하는 만큼?
감당 가능해?
물론이지. 이 정도야?
그럼, 나도.
얼만큼?
사랑하는 만큼?
에이, 안 돼.
아, 왜?
조금만 마셔.
이 정도야?
이 정도겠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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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그만 마셔. 애들도 다 갔는데.
짠.
마지막이다.
야, 노래방 갈래?
노래방?
가자. 누가 먼저 부를래?
자, 마이크.
아, 어, 도영이구나. 고마워.
너 먼저 할래?
아니, 나 너 노래 듣고 싶어.
부끄러운데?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
음, 아, 그때 소시오패스에서 공연했던 거.
클럽 공연 때 한 거?
응, 응, 좋아.
그거 부를까? 알겠어.
내일은 또 어떤 모습이려나?
어, 사랑아. 어, 도영이구나.
가자, 가자. 와, 오늘 날씨 좋다. 그러게. 이제 진짜 가을은 가을인가 보다. 그치?
가을은 가을은?
어디 간 거야? 전화도 안 받고.
아이고, 늦었습니다.
어?
아유, 직전에 도시답사 미팅이 있어가지고. 네, 오늘 출석 코드는 네, 엘오브이입니다.
도영이? 도영이 강의 잘하네. 나중에 한번 알려달라 해야겠다.
사랑이, 오빠가 한번 알려줘?
뭐야, 너 언제 왔어?
아, 뭐야! 아, 누가 또 에어컨을 켜놓고 갔네.
아니, 근데 너 언제?
와, 춥다. 얘 좀 추워.
아니, 도영아.
사랑아, 우리 이게 진짜 어렵다.
아, 나 저기 적어야겠다. 오늘 며칠이지?
사랑아, 체스 한 판.
사랑아, 이거 완전 예쁘지?
도영아! 도영아!
사랑아, 사랑아, 사랑아. 어? 벌써 도시영화제가 개막했대. 이번 도시영화제 주제가 뭔 줄 알아? 청춘 다시 재생하다래. 사랑아, 넌 청춘이 뭐라고 생각해? 내가 생각하는 청춘은...
도영아, 잠시만.
어, 어.
나 할 말 있어.
응, 뭔데?
사실 요즘 너가 달라 보였어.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 다른 사람 같았어. 매 순간.
내가?
응. 농구하러 간다고 했다가 축구를 하고 오질 않나. 회의 땐 진지하다가 술은 또 엄청 마시고.
그래서?
어?
그래서 어땠어?
그게 무슨 말이야?
청춘이 그런 거잖아. 뭐든지 다 해볼 수 있는 거. 난 다양한 걸 해보고 싶어. 그래서 도사에 온 거기도 하고. 어때? 너도 해볼래?
액션.
앞에 도시락사 미팅 있어가지고 네, 오늘 출석 코드는 안 나오네. 다시.
카메라 롤. 액션. 액션.
아, 뭐야!
액션.
이야, 우리 그때 진짜 어렸다, 사랑아.
액션.
너 뭔가 좀 낯설다. 그래? 왜? 뭔가 되게 건강해진 것 같은데?
사실 본체는 원죄였다.
회장님 그만하시죠. 회장님 그만하시죠.
원죄였다.
회장님 그만하시죠.
원죄였다. 본체는 원죄였다.
그만하셔야죠.
어때, 한번 해볼기가?
자신 있나?